일반인도 부자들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방법은 국내 금융상품의 원화자산이 아닌 해외 금융상품에 선호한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해외금융 읽어주는 남자 해읽남티비입니다. 지난주 시리즈에 이어서 일반인도 부자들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방법, 그 두 번째 시간으로 달러 자산입니다. 왜 달러 자산으로 내 자산의 일부를 저축시켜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부자들은 자본소득을 축적시키는데 원화 자산이 아닌 달러 자산으로 만들어요. 왜 달러 자산으로 만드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축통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는 수출 의존도가 높은 나라이며 지디피 대부분이 수출과 수입으로 이루어져 있어 미국이나 중국 등 경제 강대국으로부터 심하게 의존하는 경향이 있죠. 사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은 중국과 중국은 미국과 커플링되어 있다고 볼 수 있으니 전 세계가 하나의 경제권이라고 봐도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미국은 세계 최고의 경제 대국이에요. 이는 바로 달러가 가지는 기축통화 지위 때문이죠. 원화를 달러로 바꿀 때 필요한 환율 개념이 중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안전자산. 세계 경제에 위기가 발생한다면 그림과 같이 달러 값은 상승하게 됩니다. 경제 위기로 인해 기업이나 개인은 주식과 같은 위험자산을 팔고 대표적인 안전자산인 달러를 매수하려고 할 것입니다. 이렇듯 세계적인 위기나 불안감이 발생하게 되면 보유하고 있던 자산들의 가치가 떨어져 달러와 같은 안전자산을 보유함으로써 위험자산에 대한 헤지 수단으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불행하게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을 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과연 러시아가 먼저 침공을 할까라는 생각을 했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혀 생각지도 않았을 겁니다. 전쟁으로 인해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피땀 흘려 모은 돈, 부동산, 휴지 조각으로 변해버렸죠. 이 와중에도 현명한 사람들은 미리 자산의 일부를 분산 투자 차원에서 달러 자산으로 이전하신 분들은 자산을 안전하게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한국과 북한은 준전시 상태에 있는데 김정은이가 정신이 이상해졌든 미국이 원인이 됐든 미사일 오발로 한국 땅에 떨어뜨렸다면 우리가 갖고 있는 자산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경제는 어떻게 될까요?
마지막 세 번째로 성장성. 미국은 우리가 싫든 좋든 국제정치, 경제, 금융, 미래를 바꾸는 기술, 에너지 등 거의 모든 부문의 패권국이며 적어도 수년간 이런 지위는 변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은 세상을 바꾸는 변화를 주도하는 독점적 시장 지배력을 가지는 글로벌 탑 기업이 가장 많은 국가입니다. 그 증거로 최근 십오 년간 코스피와 나스닥 주가 지수를 보면 알 수 있어요. 나스닥은 코스닥에 비해 약 다섯 배 상승했습니다. 단순히 지수에만 투자한다 하더라도 달러 자산의 매력도는 원화 자산이 따라올 수 없겠죠. 끝으로 정리하면 일반인도 부자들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방법은 국내 금융상품의 원화 자산이 아닌 해외 금융상품의 달러 표시 자산을 선호한다는 것입니다. 이번 미국발 은행 파산으로 인해 글로벌 은행 사태까지 번졌는데도 불구하고 세계 경제의 기축 통화국인 미국 달러의 안정적인 기조를 볼 수 있었죠. 만약 한국에서 이런 은행 사태가 발생했다면 한국은 경제 위기에 미 달러의 환율이 상승했겠죠. 이 시대의 기축통화인 달러는 내 자산의 일부로 분산 투자 차원에서 없어서는 안 될 자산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